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레깅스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이렇게 스티치가 있고 허리에는 밴드가 들어간 레깅스입니다. 뭐 패턴도 필요 없고요. 그냥 정말 이 천이랑 어, 갖고 있는 하나의 레깅스 그 정도면 충분해요. 자, 초심자에게 정말 정말 좋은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딱 맞는 레깅스 하나, 그리고 천, 그리고 밴드, 핀, 그리고 뭐 바늘, 이런 간단한 기본적인 것만 있으시면 돼요. 이렇게 요 천에다가 레깅스를 고정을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접었다는 거, 어떻게 접혔는지 한번 간단하게 봐보시면은, 아, 내가 지금 이 레깅스를 어떻게 복사를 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걸 할 때는, 어, 어쨌든 재봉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실제 레깅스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여유분을 남겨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분을 이렇게 냅뒀죠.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레깅스, 갖고 계신 레깅스와 유사한 사이즈의 레깅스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잘라내신 다음에 이제 레깅스를 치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접어서 레깅스 모양을 만들어 줘야겠죠. 이렇게 밖으로 나올 것이 안으로 들어가게 접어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맞춰주고 이제 재봉을 해주겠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손을 넣어서 반대편으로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스티치와 스티치를 맞대어 주시고요. 핀으로 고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나머지 부분들도 다 맞춰줄게요. 이렇게 핀을 다 꽂아줬고요. 그래서 지금 요 윗부분, 허리 부분은 꼭, 어, 열어주셔야 되고요. 이 다리 파트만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재봉을 할게요. 이제 거의 끝났어요. 자, 안팎을 바꿔줄게요. 그래서 이제 모양 부분이 이렇게 드러나도록 다리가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어때요? 어느 정도 이제 바지 같은 모양이 나왔죠? 자, 이제는 여기서 뭔가 바꿔야 될 게 있다면 지금 하셔야 돼요. 고무줄을 단 다음부터는 바꾸기가 힘들기 때문에 반드시 고무줄 달기 전에 고치실 건 다 고치고 시작할게요.
그리고 요 허리는 이제 제가 이미 어느 정도 재가지고 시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느 정도로 이렇게 단단하게 허리를 잡아줄 것인지 아니면은 조금 루즈하게 허리에 얹혀질 것인지는 완전히, 어, 직접 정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레깅스라는 게 어쨌든 간에 미끄러져서 떨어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선 연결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뭐, 어, 그냥 G 스티치를 해주셔도 되고 지그재그 스티치를 해주셔도 되고요. 네, 어떻게 이 고무줄을 박을지 한번 쭉 검토를 한 다음에 네, 러프한 부분을 이렇게 다, 어, 막아주고 이제 스티치와 스티치 부분이 맞닿도록 맞춰서 고무줄과 레깅스를 이제 붙여줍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이번에는 뒤집어서 요 다리 끝부분의 스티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두 번 접어줄 거예요. 두 번 접어서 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뭐 한 번만 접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한 번 더 접고 내, 어, 제 다리에 조금 더 맞는 크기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물론 이걸 할 때는 다른 쪽 다리랑 길이를 잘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두 개짜리로 시작을 했어요.
짜잔. 그래서 요 앞, 안쪽 부분을 잘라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만약 그게 이렇게 걸리적거리면 잘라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둘 거고요. 이게 뭐 너무 쫄리거나 하면은, 어, 이렇게 늘려주시면 돼요. 항상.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너무 쉽죠? 질문 있으시면 꼭 물어봐 주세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